자활사업의 유형과 업종. 이번에는 자활근로사업의 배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활고용팀 담당자는 대상자의 근로능력 의욕 및 자활역량평가 결과에 따라 적절한 프로그램을 실시하는 기관에 참여를 의뢰합니다. 평가 결과 근로능력과 욕구가 높아 노동시장에서의 취업 가능한 집중 취업 지원 대상자는 고용센터에 의뢰하고 그 외 집중 취업 지원 비대상자는 자활근로, 자활기업 취업, 지역봉사, 생업자금 등 복지부 자활사업에 배치합니다. 자활근로사업의 종류에는 시장 진입형, 인턴 도우미형, 사회서비스형과 근로유지형이 있습니다. 시장 진입형, 인턴 도우미형, 사회서비스형은 지역자활센터와 민간 위탁기관에서 실시합니다. 자활근로 프로그램 참여 욕구가 높은 자와 일용 임시직으로 직업 경험이 있는 자가 기준이 되며 판정 대상은 80점 미만의 근로능력 강화 대상자입니다. 근로유지형은 시군구, 지역자활센터에서 실시하며 노동 강도가 낮은 사업에 참여 가능한 자와 간병, 양육 등 가구 여건상 관내 사업만 참여 가능한 자가 기준이 됩니다. 판정 대상은 45점 미만의 근로의욕 증진 대상자입니다. 자활사업의 영역은 간병, 집수리, 청소, 폐자원 재활용, 음식물 재활용 사업의 5대 전국 표준화 사업을 중점 사업으로 추진하되 주택개보수, 돌봄, 정부 양곡 배송 사업, 영양플러스, 환경정비, 세차, 세탁, 영농 등 정부 재정사업의 자활사업과 연계를 활성화하여 지역 실정에 맞는 특화된 사업을 적극 개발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역자활센터에서 운영되는 사업단은 매우 다양합니다. 농산물 생산, 농산물 수확 체험학습, 지역 특화 상품을 재배하는 영농사업단, 바리스타 자격을 갖춘 주민들이 운영하는 카페 사업단, 물 없이 환경을 지키며 운영되는 세차 사업단, 학교 및 아파트 재활용품 수거 분리 사업, 전자부품 조립, 수공예품 생산, 간병사 파견, 외식 사업단 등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음식점, 카페, 세차, 편의점 등 분야가 다양하고 우정사업본부와 협약을 맺어 우체국 택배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찾아가는 빨래방과 같은 지자체 특별사업 등도 자활사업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실제 운영되고 있는 자활사업단 포스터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자활사업의 근무 조건에 대해 알아봅시다. 근무시간은 1일 8시간이며 근로유지형의 경우 1일 5시간입니다. 단, 야외 업무가 많은 사업단의 경우 각 시에서 승인한다면 동절기에는 7시간 근무가 가능합니다. 또한 자활사업은 편의점이나 카페와 같은 저녁 및 야간 근무를 해야 하는 사업들이 많이 생기면서 탄력 근무도 추진하고 있는데요. 오전 6시에서 오후 10시 내 휴게시간 포함 9시간이라면 조정이 가능합니다. 탄력 근무는 평일 일당에 준해서 지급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자활사업의 급여 방식에 대해 살펴볼까요? 자활근로인건비는 시장진입형과 사회서비스형으로 유형이 나뉩니다. 복지자활도우미나 인턴형이 시장진입형 단가를 받고 사회복지시설 도우미는 사회서비스형 단가를 받게 되는데요. 2021년 기준 유형에 따라 하루 급여 차이가 대략 7,000원 정도가 됩니다. 하루에 실비가 4,000원씩 지급되는 공통사항을 포함하면 시장 진입형은 하루 56,950원, 한 달 137만 6,700원이 되고 사회서비스형은 하루 49,860원, 한 달 119만 2,360원이 됩니다. 시장 진입형, 사회서비스형 모두 최저임금보다 금액이 낮지만 자활급여와 더불어 의료, 주거, 교육, 생계 등 다른 보충급여를 통해 최저생계비를 유지합니다. 또한 2, 3차 시에서 배울 자산 형성과 사례관리 등을 통해 꾸준한 자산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어 충분히 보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활사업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행해야 할 기준들이 있는데요. 그 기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건 이행 기준으로 주 22시간 이상 반드시 근무를 해야 합니다. 자활사업에 참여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것을 조건 불이행 기준이라고 합니다. 자활사업 실시기관의 상담에 불응하거나 2일 이상 연속 불참이 3회 이상 반복되는 경우, 월 조건부과 일수의 3분의 1 이상을 불참하거나 불성실한 태도로 참여할 경우 자활사업 참여가 중지될 수 있습니다. 조건 불이행 기준에 해당하는 사람은 3개월간 본인 생계급여가 중지되고 3개월 이후 조건 이행 시까지 계속 급여가 중지됩니다. 1년 3회 이상 조건 불이행이 반복될 경우 자활사업 재참여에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활사업에서는 각 지역자활센터에 참여하는 많은 사람들이 전문성을 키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직무교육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문 자격을 취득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자활사업은 영농, 커피, 세차, 외식사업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으며 시장 진입형, 인턴, 도우미형, 사회서비스형, 근로유지형으로 구분됩니다.